저기 멀리는 예, 바다. 이거 방조제, 저 좀 전에 방금 저 마동, 어, 마동교를 넘어왔는데, 마, 지금 저 보이는 곳이 그 마동교, 그 방조제, 방조제, 방조제 왼쪽 바다고 오른쪽 어, 이 바다는 당항포라는데, 지금 여기가 이 동, 이, 이 길이 어딘지도 몰라. 그냥 이 논길 가운데로 가는 길인데, 경남 고성이에요. 경남 고성. 어, 사 년 전인가? 사 년 전인가? 오 년 전인가? 벌써 그 세월도 잊어먹었네. 그 강원도 고성에서 이제 해파랑길을 일 년 내내 걸었었는데, 참 마을이 이쁘다. 마을이 참 이쁜데, 일 년 내내 걸어가지고 십이월 이십사 일 크리스마스 이브에 그 부산, 어, 그 오륙도 선착장까지 딱 도착해서 어, 해파랑길 이천리를 끝냈어요. 그 마지막 날 이제 우리 중학교 동교동창인 권기호라는 세무사, 이 친구가 이제 가서 고기를 사가지고 잘 얻어먹은 그 추억이 아직도 어, 아주 그냥 선명하게 기억이 되고 있는데, 그때 강원도 고성에서 출발했으니까 같은 이름의 마을인 경남 고성까지 한번 가보자. 갈 수 있을까? 라고 이제 마음을 먹은 적이 있었는데, 그게 지금 현재 우리가 고성 땅을 지금 걷고 있단 말이지. 자, 이게 내 자화상입니다. 자화상. 그러니까 자화상. 내 모습. 늘 꿈을 꾸는 삶을 산다. 그래서 지금 또 저 이렇게 마누라하고 같이 경남 고성 땅을 밟아보고 있습니다. 퍼뜩 따라가자. 또 안 따라가면 저 가봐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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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돌아보자. 쓱 돌아보는 게 뭐냐? 뭐하노 지금? 퍼뜩 와라. 이 말이야, 이 말이, 이 말. <laughs>